안녕하십니까. 대한자산투자연구원입니다. 시월 삼십일 새벽 세 시 미국의 금리 인하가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숫자는 작지만 시장엔 엄청난 파급력을 가집니다. 이건 단순한 금리 조정이 아니라 돈의 심리가 바뀌는 순간이에요. 금리가 높을 땐 모두가 안전을 찾지만 금리가 내려가면 사람들은 다시 모험을 생각합니다. 그 순간 자금은 예금에서 코인으로, 채권에서 비트코인으로 흘러가기 시작하죠. 이미 자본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월 들어 디지털 자산 펀드에 구억 달러 이상이 유입됐습니다. 비트코인은 십일만 달러를 돌파했고 리플과 이더리움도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금리 인하라는 뉴스가 이미 시장에 반영됐다면 발표 직후 잠깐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건 하락이 아니라 숨 고르기예요. 진짜 상승은 그 뒤에 옵니다. 이제 중요한 건 하나, 심리의 전환입니다. 이제는 괜찮을지도 몰라. 이 믿음이 생기면 시장은 다시 움직입니다. 시월 삼십일 이후 자본의 방향은 공포에서 신뢰로 바뀔 겁니다. 정보보다 중요한 건 심리입니다. 지금은 숫자를 보는 시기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읽는 시기입니다. 대한자산투자연구원과 함께 그 변화를 가장 먼저 읽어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